The club isn't the best place to find a lover, so the bar is where I.
무드방님 자꾸 와보세요.
당첨! 대기자 당첨.
오늘 또 일부러 오셨는데 또. <laughs> 자, 여기서 hand change에서 인엔아웃까지 한번 해볼게요. 시작. 원, 투, 쓰리. Hand change, 인엔아웃. 원, 투, 쓰리. 자, 밀고 당겨서 체크, 스톱. 여기야. 여기까지야. 여기서 우리가 텐션이 이 남자가 여기 허리를 딱 막는 것도 걸려야 되고, 이 남자가 나를 탁 끄는 거. 내가 여기 올 때 탁 절로 끌어요. 절로. 어, 이렇게 잡아갖고 요, 요 텐션이 걸려야 돼. 가볍게라도 이 텐션이 걸려, 걸리고, 근데 요때는 우리가 원래는 요렇게 위로 올렸을 거야. 살짝 이렇게 하면서 나갈 때 위로, 왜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인사이드를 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허리니까는 체크 걸리면서 밑으로 내릴 거야. 밑으로. 밑으로 여자를 끌어. 원, 투, 쓰리를 여자 인사이드 하세요. 여기서 여자를 밀 때 이, 이 그립이 요렇게 나를 밀면은 안 되고, 여기서 이렇게 둘이 손바닥이 비벼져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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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갖고 남자가 이렇게 돼야 돼. 요렇게. 남자 손바닥이 위로, 그렇지. 이렇게 여자 손바닥이 이렇게 요걸로 바뀌어야 돼요. 잡고 있으면 안 돼. 아셨죠? 일단 여기 탁 멈추고 멈추고 이게 two야. 여자는 어차피 여자는 오, 육, 칠, 일, 이 딱 여기 밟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자는 인사이드 투하고 쓰리를 그 자리에서 붙여서 오가 딱 짚어지고 식스를 못 가면 여기 잡으면 되고, 내가 이 남자가 많이 줘서 갈 것 같으면 육 여기 밟으면 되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남자가 나를 여기 허당으로 잡고 있어. 그러면 내가 여기 딱 걸렸는데 내가 앞으로 딱 쏠려. 근데 내가 가는데 남자가 많이 안 와. 그럼 내가 뒤로 갈 수밖에 없어. 이건 여자가 선택하세요. 남자가 많이 주는 남자가 있고 안 주는 남자가 있으면 내가 오 하는 순간 이게 딱 걸리면 내가 내 거 알아서 하면 되고, 오 하는데 얘가 나를 이렇게 더 줘. 그럼 내가 앞으로 갔다가 이게 걸리는 거고. 요거는 약간 자기가 알아서 하고, 세븐에 이 남자가 날 땡길 거예요. 땡긴 다음에 이렇게 가면 안 돼. 땡기면은 나는 근데 도는 거야 그냥. 이 자리에서 여기서 남자가 땡기면 돌아. 그렇지. 그리고 one은 이 남자 좀 이걸 바꿔서 날 땡길 거예요. 그러면 one이 내가 일부러 가는 게 아니라 난 여기서 좀 있어. 그럼 남자가 땡겨봐. one을. 이 힘 받고 내가 그냥 가는 거야. 못 이기는 척하고 가야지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이 남자가 땡길 때 그 힘으로 가고 또 가고 쓰리만 돌면 돼. 아셨죠? 여자분들 조심할 게 뭐냐면 여기서 남자가 땡길 때 땡겨주세요.
가는 거. 땡기자마자 이렇게 가면 안 돼. 땡기면 서 있어. 땡기면 딱 서 있어서 그럼 one이 딱 그 자리에 밟혀질 거야. 응. 아셨죠? 스톱, 스톱, 식스 앞으로. 그럼 이렇게 딱 걸려. 이때 내가 남자들이 아까 하라는 게 뭐냐면 오, 육 갔다가 이 발이 일로 오면은 다른 패턴이 돼. 이 발이 이걸 끌면서 요렇게 끌으라고. 그때 여자는 내가 지금 요렇게 했다가 갔잖아. 그러면은 돌아. 여자분이 지금 돌아가, 이렇게 돌아가는 걸 내가 멈췄잖아. 앞을 보는 게 아니라 여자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쪽으로. 일로 가려고 하는데 내가 멈춘 거야, 지금 이게. 응? 여자가 서 있으면 안 된다고요. 자기가 서 있으면 안 되고 돌아가는 거를 더 이상 여기가 딱 걸려서 못 가, 못 가. 그래서 이 발이 앞이 아니라 살짝 옆일 수도 있어, 이렇게. 이럴 때 남자가 댕길 때 자기가 뒤로 오면 안 된다고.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여자를 내가 이렇게 풀잖아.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돌아야지. 그죠? 맨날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지금. 그러면 이렇게 해서 돌면 돌자마자, 그렇지. 돌자마자 그 one이 앞으로 훅 오지 마. one이 그냥 그 자리에 밟고 two서부터 나온다는 생각을 해. 어? 오, 육, 칠, 일, 이, 이렇게 남자가 그때 일, 이, 삼부터 리드를 할 거야. 그리고 오, 육, 칠 요거예요. 요거 특히 중요한 거, 잡은 다음에 이 여자분이 웨이브를 할지 앞으로 줄지 이건 남자가 결정하는 거야. 남자가 여기서 일, 이, 삼 하면서 앞으로 내밀면은 어차피 투, two까지 가고 못 가. 이렇게 올 수밖에 없어. 근데 남자가 안 내밀고 여자를 딱 잡아서 위로 하면 이건 웨이브야. 이 신호를 남자가 정확히 줘야지 그냥 대강 갖고 있다가 이렇게 놔버리면 여자가 자기가 한단 말이지. 놓지 말고 여기서 여자를 위로. 그러니까 자기가 웨이브를 하면 돼. 앉지를 말고 가벼운 거니까 오, 육, 칠 하고 그 다음에 one 할 때 보내다가 오면 돼. 응. 그리고 오 남자 우리 이거 있죠? 육. 그렇지. 다, 다 발을 그쪽으로 했네. 오케이. 내가 원하는 거 드렸지만은 앞으로 하는 것도 있으니까 오, 육. 그렇지. 이런, 이런 것도 있어요. 육. 그리고 칠에 돌려서 일, 이, 삼, 오 할 때 손목을 잡아. 그러면서 육 뒤로 갈 때 육, 칠에서 옆으로 와. 옆으로 왔지? 그러면 이때 남자가 오, 육, 칠 옆으로 가면서 one을 잡으면서 이렇게 간다고 지금. 자꾸. 아니! 그렇게 가지 말라고. 오, 육, 칠 이렇게 던져, 던져서 던진 다음에 여자는 자기 거 밟고 있어요. 그러면 오, 육, 칠 이렇게 왔어. 그러면 내가 이 여자를 잡으면서 돌려, 자리 걸려가려 이 one이 일로 가면서 여자를 땡, 이렇게 땡긴다고. 그러면 여자가 one서부터 돌게 돼 있어. 안 돼. 오, 육, 칠 하면 여자를 one으로 이렇게 땡겨.
뒤로. 어차피 여자는 앞으로 가는 사람이야. 근데 이걸 때 이렇게 돌려버리면 여자 돌아버려. 그러니까는 <laughs> 그러니까는 one을 땡겨. 땡기고 two서부터 이렇게 돌리면 내가 이 여자를 인사이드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렇지. 그럼 여자 자연스럽게 one, two, three에 도는데 one서부터 지금 남성분이 이제 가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고 five, seven 한 다음에 이렇게 돌려버린다고 이렇게. 그러면 자기가 자기 발도 까먹어. one서부터 갔기 때문에. 뒤로 갔다가 이 여자를 끌어서 one, two, three 쫓아가면 되는 거를 one서부터 이렇게 쫓아가 버리니까 자기가 남아버린단 말이죠. 아셨죠? two, three. 자, hand change. 남자 뒤로 가지 말고 손만 살짝 밀었다가 당겨. 그리고 탁! 스톱! 여자분들 앞으로 후루룩 가지 말라니까요. 걸자마자 그냥 거울 보고 딱 서 있어 지금. 아셨죠? 그거 한번 해볼게요. 응. 걸자마자 앞으로 가는 건 아니야. 걸자마자 남자가 이걸 땡겨야지 가는 거지. 이거 아니에요? 시작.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육, 칠, 일. One에 멈추라고. 여자분 one은 오른쪽. 글로 중심이 가 있어야 되고 남자는 왼쪽에 가 있어야 돼. 어. 그래서 one에 딱 걸려야지 two를 남자가 이게 끌어서 허리로 감싸는 거야 이렇게. 그렇지. 볼게요. 그리고 남성분들 여기 아 이쪽이다. 요렇게 한 다음에 그렇게 한 다음에 웨이브 하고 여자 이렇게 할 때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뒤로 너무 많이 이렇게 하면 안 돼. 여자 여기다 세우면 안 돼. 오른손에 세우면 안 돼. 여자를
아주 완벽하게 알았어.
내 왼쪽에 차라리 세우는 게 나아. 그럴 바에야 내 오른쪽에다 살짝 내가 요, 요렇게 보이게 여기 딱 맞고 이게 이렇게 해야지 나도 편한데 여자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자가 저쪽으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쪽으로 남자가 이 손을 끌게 돼 있어. 여자를 이렇게 해준다고 요, 막질 않아. 막아주면 너무 좋지. 근데 이 남자가 바빠가지고 이렇게 온 여자를 이렇게 팽개쳐 버린다고. 그러면 여자가 자기가 못 써. 그러니까는 여기 온 여자를 내 앞에서 이렇게 해줘야 돼. 내 앞에서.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이쪽 손. 요거부터 돌리면 걸리겠죠. 두 개를 같이 돌려고 하지 마. 이거를 돌아서 돌리면은 얼굴이 보이면 이거 같이 따라가면 돼. 이게 약간 시간차 정도로 이렇게 가야지 나중에 다른 패턴 할 때 되게 쉬워요. 근데 남자분들이 이거를 돌린다고 이렇게 돌려버리면 여자가 더 힘들어. 두 손을 이렇게 돌면서 하면 여자가 더 힘들다고. 어차피 이쪽으로 돌면서 이거 가면서 얘는 따라가면 돼. 이렇게.
아셨죠? 돌 때 시간차적으로 돌면서 이거 이렇게 따라가세요. 여자분들 인사이드 도세요. 이거 한 상태에서 남자가 지금 여기 있다고 two, three 자기가 쓰지 말라고. 남자가 여기 날 손을 잡고 서 있을 거야. 그럼 내가 이쪽으로 돌아도 내가 걸려 이렇게 여기가. five, six 딱 걸리는데 더 이상 못 돌아가니까 남자가 끄니까 내가 이렇게 도는 건데 안 가고 자기가 이렇게 쓰면은 남자가 이거 끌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간다고. 뒤로. 내가 몸이 돌아가야지. 돌릴 때 내가 몸이 돌아가지. 자기가 이거 서버리면 이게 책 하나 안 하지.
I go.
아셨죠?
Me and my friends at the table doing shots, drinking fast, and then we talk slow. You come over and start up a conversation with just me, and trust me, I'll give it a chance. Now take my hand, stop, open the man on the jukebox, and then we start to dance. And now I'm singing like, girl, you know I want your love. Your love was handmade for somebody like me. Come on now, follow my lead. I may be crazy, don't mind me. Say, boy, let's not talk too much. Grab on my waist and put that body on me. Come on now, follow my lead. Come, come on now, follow my lead. Mm-hmm. I'm in love with the shape of you. We push and pull like a magnet do. Although my heart is falling too. I'm in love with your body. And last night you were in my room. And now my bed sheets smell like you. Every day discovering something brand new. I'm in love with your body. Oh, I, oh, I, oh, I, oh, I. I'm in love with your body. Oh, I, oh, I, oh, I, oh, I. I'm in love with your body. Oh, I, oh, I, oh, I, oh, I. I'm in love with your body. Every day discovering something brand new. I'm in love with the shape of you. One week in, we'll let the story begin. We're going out on our first date. You and me are thrifty, so go all you can eat. Fill up your bag and I fill up a plate. We talk for hours and hours about the sweet on the
머리를 깜짝 놀랐죠? 이리 오지 말고. 오지 말고 가리지 마. 그렇지. 땡겨, 땡겨, 빨리. 웨이브. 그래. 그렇죠. 이쪽 손 따라가고. 책, 책, 책. 책, five, six, five, six, six, Seven, five, six, seven, repeating, repeating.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Aquí, tú no me vengas a fastidiar más, ¿ok?
기다려, 기다려.
Vete, vete ya.
어깨!
Abre la puerta, dueña de mi corazón. Ay, prende la radiola y apaga la televisión. Que cuando entre, vamos a bailar un son. Abre la puerta, por favor.
마지막이에요.
Si no me abre la puerta, me quedo aquí en el hall. Te traigo un ramito de flores, Carmela, una copita de camarón.
본인이 아니세요.
Y una cajita.
저번 주에 책책책 한 거하고 이게 인엔아웃, 제가 지금 인엔아웃을 자꾸 하는 거는 인엔아웃이 많이 나와요. 이게 무슨 텐션 같은 거 이거 많이 적고 이게 책을 걸어서 일로 데리고 오는 거 걸어서 이 사람을 이쪽 돌리는 것도 많은데 이게 막 주고 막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하면은 그게 지금 초중급에서 안 나오면 중중급 가봤자 똑같이 따라하는 거밖에 안 돼. 내가 이거를 이 쉬운 거 여기서 그냥 책 한번 탁 걸고 착 걸고 착 걸고 요거 우리 맨날 했잖아 지금. 한 이, 이 시즌 동안 계속 했을걸? 지금은 이거 안 돼. 여기서 걸려서 딱 걸리고 이건 그냥 여자를 너무너무 쉽게 해줘야 돼 인앤아웃은. 그리고 여자는 뭐 남자 눈치 보지 말고 돌리면은 그냥 돌아가. 남자가 좀 거니까 걸릴 때 내가 내 중심 잡고 아, 파이브, 식스만 밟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만 하면 되는데 너무 착하셔갖고 돌면서 남자 눈치를 보는 거야 이렇게 돌아가려고. 그러니까 남자가 그 텐션을 아무것도 못 느끼거든요. 그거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요거 할 때 우리가 스타일링 하라고 그랬죠. 응, 스타일링 하라고 그랬죠. 잠깐 와보세요, 철이님. 여자들이 어, 이쪽에 있어야 되겠다. 남자가 파이브, 식스, 세븐이 걸잖아. 그럼 여자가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남자가 이 손이 one만 돌려주는 게 아니라 여자는 어차피 one으로 갈 거야, 앞으로. 그때 이 손으로, 이 손으로 나를 one을 살짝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서 막, 막혀, 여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남자가 나를 해주려면 내 앞에 있을 수밖에 없어. 이쪽으로 가버리면 나 그거 못 해줘. 근데 앞에서 여자 가는 거를 이쪽 돌리는데 거기서 막혀 있으니까 내가 이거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손을 쓰면서 여자를 살짝 틀어, 이쪽 틀어주면서 걸리는 여자를 걸면은 two에 딱 걸리는 게 여자도 그 텐션이 되게 되게 쩌쩌쩌쩌하게 재밌거든. 그냥 와갖고 요거만 탁 트는 거보다 어차피 여자는 one이니까 다시 one, two, three 이렇게 앞으로 갈 건데 여자, 남자가 이렇게 밀고 이렇게 되는 거야. 남자가 여자는 앞으로 가려고 하는데 가려고 하는데 이걸로 이리로 밀어. 이걸로. 그러면서 요거는 앞에 부닥쳐 있으니까 내가 걸려. 걸리는 걸로 이 남자가 땡기니까 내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가 나는 앞으로 가고 있지만 이게 이런 느낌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남자들이 살짝 잡아주는 거거든. 근데 이 남자가 five, six 하면서 이쪽으로 가버리면 많이 가서 나를 이걸로 한다고 하면 나를 그렇게 못 돌려주지. 그러니까 내가 앞에 있으라는 거야. 요 앞에. 던지면서 여기 앞에 있어야지 이것도 나를 밀 수 있고 이것도 나를 땡길 수 있어. 아셨죠?
네.
남자들은 그 위치 정확히 해주세요. 근데 이거 제일 얘기해도 이거 못 고쳐.
절대로 말라고 사인
어, 이거 못 고쳐 잘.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내가 five, six를 많이 안 쫓아.
훈련해서.
이거 어차피 씨비엘 있잖아, 우리가. 내가 맨날 얘기한 게 뭐야? 원, 투, 쓰리, five, six, seven 오지 말라고. 어, 그렇지. 여기, 여기 있어야지 그 다음에 뭐가 되는데 이걸 돌려준다는 이유만으로 남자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막 돌아와서 나를 돌려주고 이렇게 하려고 한다고. 그게 씨비엘 위치를 지키라는 거예요. 오케이?
네.
아셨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